얼른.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거봐, 여기서 놀지 마라 했잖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꺼내줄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꺼내줄게, 거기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쭈쭈쭈쭈쭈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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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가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줄로 묶어줄게. 얼른 내. 아휴, 미쳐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좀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움직이지 마, 거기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라니까, 새끼들. 거기 수도, 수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았어, 알았어. 건져줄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